핑구 이사 구월 말쯤이라고 하셨나요?
여섯, 이십오 일 될 것 같아요. 이십오 일.
오, 진짜.
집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오실 거면은 부를 수 있죠.
아니요. 네.
오. 쌍바님 안 가실 거면서. <laughs>
아이 그리고 저기 불편하잖아요. 저기 불편해 저기 힘들잖아요, 준비하는데.
어, 만약에 안 힘들다 하면은.
<laughs> 아니야.
아, 재밌.
<laughs>
추천할 독일 음악 있어요?
괜찮아요? <laughs>
뭔가 핑구님 집에 간다고 하면은 여자 언니 두 명 있는 집에 가는 느낌이에요.
이제 아.
<laughs> 약간 느낌이 저한테는 언니 같달까?
우리 갈게. 우리로.
네. 어, 개빨라.
이거
이거 지금 근데 예.
쌍바님이나 제가 궁 있으면 저한테 주시고 제가 궁이 없으면 쌍바님한테.
오케이, 오케이.
상대 라인.
네.
아, 돌진.
아씨.
어우, 브리컷.
나이스.
라인 필.
아이고.
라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이겨요.
아나반, 아나반.
우리가 이겨요.
아이, 아, 힐 맞다, 씨.
저거 좀 먹는 중. 아이고, 저 지금 동그란 안 돼.
솜브라.
아, 안 돼.
그 버거킹 컷. 없어.
오케이.
오, 나이스 에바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어, 힐 밴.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
힐 밴 조심.
필도필 진짜 지렸다. 약간 여기서 이 맵에서 약간 저희 엄청 잘 되지 않아요, 에바님?
네. 어, 어느 맵이도.
요
맞아, 맞아.
뒤 조심.
어, 뭐야.
저기 라인이 완전 궁게이지야.
지금 저희 뒤에 여기 거점에 들어와요.
얘네 돌아요? 얘네 돌아요?
간다, 간다, 간다. 자요, 뭐 자요?
라인 피반.
아니, 미친놈들이 나만 때려.
잠깐만. 그러게요. 좋은가 봐요.
아니야, 이건 내 포지션 문제야. 잘해볼게요.
네.
내 문제야, 내 문제.
오, 뭐야, 이렇게 커?
뭐야? 저 신화라 그런가 보다.
어?
아 나 망 나 망치 있었는데 아 씨
아, 그렇구나.
아, 뭔 소린가 했네.
힐 밴이어.
원래 망치는 먼저 쓰는 거임.
아니 쓸라 그랬는데 내가 피가 없어서 못 썼어요.
와.
힐 밴 맞아서.
아, 나 엄청 빨리 모았다고 자랑하는 게 망치예요, 원래.
어.
천망치가 원래 그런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왔어요?
야 가자.
거의 다 왔어요?
<clears throat>
알았어. 오케이 힐 밴 맞아주고.
힐 밴 조심.
어
어, 나이스. 어, 망치 많이 넣었는데, 이거 완전?
나이스. 힐 밴 조심.
나이스.
뒤에 물리나? 오케이.
화물, 아니, 화물이 아니라 뭐지?
에?
점.
아니, 아니. 거점, 거점.
응.
응? 어, 뒤에.
우와, 럭스님!
오케이.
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됐어.
우리
쿠키 나이스.
이거 제 궁으로 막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들어오나, 얘네?
라인 이쪽. 어.
어 나 죽는다.
오케이.
어 나이스.
안 돼.
어.
아이씨.
네 정커퀸 내려왔어.
저도 내려갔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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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아! 아우.
어 라인 안 죽네. 와.
솜브라 뒤에.
아, 안 돼. 아, 죽었다, 다. 쌍바님. 오, 어, 되나?
우리 한번 할 수 있지 않나?
안돼, 안돼.
비빌 수 있지 않나? 우리? 할 수 있지 않나? 빨빨빨빨빨.
오, 잘하고 있다. 오,
와, 와, 럭스 와.
오,
와 씨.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빨리 갈게.
나옴, 나옴, 나옴.
오케이.
예.
쟤 잡아줘, 쟤 잡아줘.
쿠키 뒤.
쟤 잡아줘.
뒤에 여기.
<laughs> 쟤 잡아줘.
<coughs> 나이스, 잡았다.
<laughs> 쟤 잡아줘. 야 이겼다. 와 먹었어.
이겼다.
나이스. 아 아 갈게요 바로.
와, 이거 대박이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어디, 어디야?
<laughs>
여기야.
오빠야 차이, 오빠야 차이.
호두님 뽕 뽕 때문에 비볐어 뽕 때문에.
와.
와.
아.
어.
여기 버리고, 다음. <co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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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쿠키.
대박이다. 아이고.
역시, 럭스님은 딜러 해야 돼.
어우, 힘들어.
원래 럭스님 포지션이 어디예요?
월, 원래
딜러야, 딜러.
아, 딜러.
딜러였어요.
아, 맞, 맞구나.
맨 처음
처음 봤을 때부터 딜러였어.
어어어어, 필요한데.
아,
아이고.
라인 나와 라인 라인 라인
처음엔 딜러.
어, 씨.
어우 산다.
어휴. 아, 이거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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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우.
아 씨.
Regroup 할게요.
화강을 맞아.
어. 아 아노리스 맵 이런 거 하나 나오지.
아, 이거 차라리
아.
네.
쌍바님 키우기 해야겠다. 자리야 해가지고.
어 아니요, 아니요. 아이고.
오케이.
저 이번에
별매?
궁 좀, 궁 쓰고 자리야 할게요.
오케이. 네. 어, 나이스.
오케이, 뻘궁, 뻘궁 nice.
어. 어, 나이스.
Nice, nice,
<laughs>
저 자요. 가요.
네. 아, 럭스님, 쿠키. 어, 나이스.
쿠키, 쿠키.
어, 여기 뭐 있다.
nice, nice.
이, 이, 저거. 누구지?
트릭
그리고
리코, 리코. 어, 좋네.
자살, 자살. 어, 자살했어요.
아하.
여기 있어요.
망치 없고.
네.
여기도 있고.
준비.
피
네. 아, 여기로 다 들어오네.
라마궁으로 막았어.
저기로 들어온다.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중간으로. 오, 나이스.
둠피 둠피 기절.
자요?
예.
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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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막혀, 지금. 기가 막혀.
어, <laughs> 이거 나노 차면 누구 주나요? 이번 나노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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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어, 나노 없어요. 차면요. 차면.
아, 차면, 차면, 오케이.
지금 <laughs>
저요, 저요, 빨리, 빨리.
빨리 채워, 빨리 채워.
미안해.
아, 따였다, 따였다.
어?
여기 많아 뭐.
애, 애쉬랑 키리코 있어요, 이쪽에.
어.
어 여기 여기 뻘궁.
아 나이스.
빠꾸 빠꾸 들어와. 아이씨 야 들어와. 야 씨.
여기에 소전인가? 음.
예.
아 너무 웃긴다.
애쉬?
다음, 다음.
애쉬?
어 못 들어와 얘네 못 들어와. 오케이 다음.
나이스. 아 핑구 왜 거점 왜 갔어요?
그 지금 아직 혼미해 지금 정신이 혼미해 지금.
어? 잠깐, 약간 마음의 안식처.
<laughs> 잠깐.
홈식, 홈식. 왜? 벌써?
어 그래요? 나 되게 쫓아낼게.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저기, 오, 오빠야, 공. 뭐야, 이 정도면은 써도 되지.
나이스.
오케이. 잘 썼어요.
<laughs> 어, 왜 안, 안 나가?
어쩐지. 좋은 판단, 좋은 판단. 어, 좋은 판단, 좋은 판단.
오 이거 에바님 나이스.
거점 거 거점 사 초 전.
아하.
어 좆될 뻔. 와 나이스.
나 빼들, 나 빼들. 거점 먹으면 됨.
냄.
어 거점 먹으면 돼.
야 준비.
저 자리야에서 쌍바님 키우기 할게요.
어 뭐야 얘. 아 슈퍼블락인데 저거 내가. 아 파워블락.
아!
어 와우.
아, 망치 날렸어.
아 씹혔어.
어, 아나, 아나. 오케이.
사치스러운 쌍바님. 아우.
<laughs>
<laughs>
와 이거 잘
쌍바님 키우기, 쌍바님 키우기, 쌍바님 키우기.
네.
쌍바님만 케어. 쌍바님 앞, 앞으로 가요.
어 저 케어.
쭉, 쭉, 쭉. 안 죽어요. 쌍바님 안 죽어요. 절대 안 죽어요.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잠깐. 아 너 이거 못 가. 엄청 아파 저렇게 때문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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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 죽음, 안 죽음.
아 죽을 것
일부러 죽으라고 보내는 것 같아.
안 죽음, 안 죽음.
아 비열한 사람.
진짜, 진짜 안 죽음.
막 그런 거. 어 뭐 많은데?
쌍바님 들어가요, 들어가요.
<laughs> 이제 엘프 언니 아니고 쌍바
쌍바님 케어, 쌍바님 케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벌레, 우리 집에 벌레 나옴. 나 벌레 잡으러 가야 돼. 잠깐만.
방, 방, 어,
원래
잠깐만.
나 죽었다.
여보, 여보, 잠깐만.
네. 아 언니 벌레 무서워하시는구나.
잠깐만, 금방 잡고 와.
네. 괜찮아요. 많이 막았어요. 안돼.
응?
어 뭐야?
아.
<laughs> 왔어.
아. 아 이거 적 적진이었구나. 아 나 몰랐네.
어 어.
우리 팀 나오는 곳인 줄 알았어요.
천천히, 천천히. 자, 천천히, 천천히. 쌍바님 우리 망치 있다.
하염.
자, 아까 말린,
자 나노 나노 나노도 있어요.
어, 뭐야?
날린 망치 아직 있어.
이쪽에 맥크리.
음.
여기 있어요, 약간.
벌레 잡았어요?
네, 잡았어요.
무슨 벌레예요?
곱등이.
에 다 다 왔나?
어?
곱등이 좀 큰데? 갈게요, 갈게.
오케이.
곱등이, 곱등이.
이거 몰아내고 갈까?
대박.
이거 몰아내고 가.
여기, 여기. 위에 돌아요.
네.
오케이.
쌍바님.
어 이거 몰아내고 가야 되는데.
뒤에, 뒤에 저 있어요. 뒤에 저 있어요. 쌍바님 저 뒤에 있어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들어가.
어, 뭐야?
오케이.
아, 미친, 내,
오케이.
와, 조졌다 이거.
폭탄.
와!
어.
이거 그니까 와 씨 까비. 아유 씨.
<laughs> 뭔가
뭐야.
보야지.
쌍바님이 원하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자꾸 뒤에서 "쌍바님, 쌍바님."
어. <laughs>
이러니까 아니 압박에 못 이겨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저 쓰라는 게 아니라 저 뒤에 있다. 뒤에.
어 어.
아, 알려준 거예요?
어.
네, 저 뒤에 있다.
어.
그냥 여기서 막으면 돼요.
음 뭔가 아닌 것 같지만.
쌍바님, 항상 저 뒤에 있어요.
오케이. <laughs>
우리는 조합은 아니니까.
다 왔어, 다 왔어.
예, 예.
잘 어울려요 두 분. 가 봐요.
아, 이,
Behind you, behind you, behind you.
아, 괜찮, 괜찮. 괜찮아요 럭스님. 나이스.
와 씨. 오. 아나가 갑자기 각성했네.
쌍바님 좀만 더 적극적으로. 오케이.
아우.
아이고, 너무 적극적이야.
아이고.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서.
자.
어, 자리에 힐 안 돼. 아, 잠깐만.
가고 있어요.
여기, 여기.
어, 일 왜 안 되지?
예.
오케이.
<laughs>
예.
내가 다 왔나?
럭스님 힐해 드릴게요. 아이고.
아 죽었어요.
어우.
어, 여기 뭐 있다.
아, 저 몇 개만 계속 죽네.
이쪽에, 이쪽에. 맥크리.
아, 캐서디.
어.
어어 잡았는데 얘네 이거.
공, 공, 공. 오케이. 헤드.
됐어. 이거 잡고 시작하면 돼요.
맥크리.
나이스.
이겨요, 그러면. 한타 이김.
오케이.
그래, 그래도,
뒤에 돌아요. 뒤에 돌아. 뒤에 돌아.
네.
힐
아이씨.
아우, 힐 늦었다.
정크가 너무 아파.
어.
정크 컷?
근데 이거 나이스. 정크 없어요. 이거 들어갈까요 쌍바님?
네. 근데 없는데 우리? 됐다.
오케이.
컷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화 있어.
나이스.
정화 있어.
역시, 역시. 역시, 짱마님.
여기 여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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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왜 아나 자요.
뒤집어, 뒤집어 놓으셨다.
안 왔으면, 안 왔으면.
어, 나이스.
어.
아이고 여기.
어 씨.
나이스.
억지로 먹었는데 이거 약간. <laughs>
<laughs> 야.
아니, 이거 객사만 안 하면
<laughs> 오케이.
막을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거 있잖아, 저거, 저거.
뭐요?
여우길, 여우길, 여우길.
응 맞아.
음, 여기 있어요, 지금.
네.
콜 주세요. 석양,
뒤에 석양, 뒤에 석양.
뭐야, 뭐야, 뭐야?
석양, 석양. 석양. 쪽에.
어디?
뒤에, 뒤에.
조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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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조심해.
저 나눠 드릴게요. 나눠 드릴게요 쌍바님.
어우.
아이고.
뭐야?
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 혼자만 죽임.
아 아니 뭐야.
아, 오케이.
아니 그냥 저 방벽 뒤에 있었으면 되는 거야. <laughs> 어.
어, 맞아. 그럼 되네. 아.
어, 와우. 와, 정크 미친 새끼 저거.
나이스, 나이스.
힐러 다 죽였어.
쌍바지 나이스.
어, 나이스.
간다. 안 되나?
아, 늦었다.
어 뺏겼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오호, 아, 아깝다. 이거 마지막에 잘했는데.
어 뺏겼어, 뺏겼어. 까비, 까비.
다시 해봐요, 다시 해봐요. 이제 재밌겠다, 이제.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
럭스님, 제가 가고 있어요.
제가 정크를 좀 봐야 될
기다려주세요.
이,
오케이. 정크
것 같아서.
이쪽에.
봐주세요. 여기
어, 그래서 디바이스.
어?
절름발이 와요. 전발라, 저, 저, 절름발이.
잠발라? 뭐.
어, 윈, 윈스턴 지금 힐 안 돼.
빨리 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거
아이고.
아,
어, 어, 들어갈 수 있나요?
어, 안 돼.
<unintelligible>
아, 이거 못
아, 이거 되게
아.
들어가겠는데, 이거?
불리하게 시작하네. 불리하게 시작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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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응.
큰일 났다.
필이었는데 까비.
일단,
<laughs>
와, 이건 살짝.
아니 저밖에 안 보였는데 갑자기 언제 둘이 다 왔어?
오, 이건. 오호.
아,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바로, 바로. 여길 깔고 바로 그냥.
오케이.
어 아직 안 왔어.
네.
아직 안 왔어.
네.
아직 안 모였어. 아직, 아직 안 모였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오케이, 오케이.
어, 살짝.
<laughs>
여기, 저, 이쪽 모여야 돼요, 저희.
오케이. 오케이.
리 리 리 리.
아나 피일인데.
어.
오케이.
아.
아우, 자꾸 잘린다.
어, 잠깐만. 어, 이거 궁 뺐어요.
뺐어.
오케이.
나이스.
백, 뒤로 백, 뒤로 백.
어, 힐 밴이었다, 이거.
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빼야 돼.
아예, 어.
여길 가기 아직.
물처럼
힐 밴.
네.
자연으로부터 힘을.
힐 밴 빠졌어요.
가요, 가요, 저희 다.
힐 밴 빠졌어요, 지금. 타이밍이.
네.
지금 갈게.
오케이.
네.
어.
쌍만이 왔다. 왔다, 왔다. 쌍만이 왔어요.
오케이.
아 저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마님, 아까부터 있었어요?
<laughs> 잠깐.
오케이.
오케이,
가요.
하나, 둘,
가.
오케이.
들어가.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석양, 석양.
어, heal, heal, heal.
아나 보는 중.
가요, 가요, 가요.
아나 보는 중. 아씨 아나, 아나. 아유 씨.
아, 힐 안 돼.
아,
안 된다. 아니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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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힐 밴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우.
어, 이런. 어, 에바님 저희들이 이거 할 수 있어요?
아니야, 나 패드야, 나 패드, 나 패드, 나 패드. 또 뺐잖아, 나 패드.
아, 자는데.
순보가.
아, 안 되나?
되나?
아까비.
체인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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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어가겠다, 이거.
아니야, 할 수 있어. 제발. 저기 비빌 수 있어.
어, 오케이. 오, 나이스!
쌍마님 할 수 있어. 쌍마님, 쌍마님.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어, 잠깐만. 아, 거의 다 왔거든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아, 나이스!
도망가요?
아 씨 됐다. 어.
도망가요.
제우스의 힘 뭐야 이거?
아, 나 잔다, 이거, 씨.
뒤에, 뒤에.
제발, 제발. 어, 나이스. 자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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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져. 와,
어, 힐 밴. 아,
되나?
오케이. 부조화.
뒤에, 뒤에 뒤에 아나,
야 이거 어떻게 이겼어.
부조화.
뒤에 아나, 뒤에 아나.
여기, 여기.
여기 아나 있어요. 아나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예.
하나.
아나, 아나 있나요? 아나 봤나요?
아, 너무, 너무 멀리 갔다.
정면 저기 솔저.
솔저 컷.
어. 어 나이스.
응?
어.
어 야 씨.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일어나.
쌍바 쌍바 살려 쌍바 살려.
와 이거 근데 메이 잘했다 픽.
에이스 살려 에이스 살려.
부조화. 둔피 부조화.
잠깐만요. 조금 좀 천천히.
정국이 컷.
둔피 부조화.
안돼. 아 나이스. 날 보러 와 주셨구나.
둠피 둠피.
아 감사해요.
어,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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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라인.
그 라인 라인 보러 가요.
라인 필.
라인 보러 가요.
라인 필.
안돼, 안돼, 안돼. 여기, 여기, 여기. 어 못 들어왔어.
와 이겼다. 와 이겼다.
아 진짜 대박.
<laughs>
어떻게 마지막에 그거 했는 거지?
나이스.
와. 덮밥인가요? <laughs> 졸라 웃겨. <laughs> 어.
오 오빠야. 네. 오 오.
<laughs> 재밌으면 됐어.
<laughs> 재밌다.
아 재밌다.
어떻게 알았지?
아.
식은땀 나고 육수 나오는 거 어떻게 알았지?
아 그니까 육수.
<laughs> 아이고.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어, 나 나는
수고하셨습니다.
네.
누가 찐찐막 이거 할 줄 알았는데 안 하네.
어 나도 누
아무.